Hey, hey. The trunk I open up, I sold my soul a good price, out of sight. My hoe got talent, right? Whole squad ran.
그러니까 월요일 날 술 먹기, 시- 술을 딱 먹으면 그 한 주가,
거의 진짜 힘들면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한번 쉬고 또 금요일 토요일 달리고.
응. 아우, 지겨워.
여기가 여기.
아,
어, 왜 그래?
바로 왔어?
아니요. 형은 방금 렉 안 걸렸어요?
어. 어, 어떤 애들 보니까 저기에서 바로 일로 오는 애들도 있더라?
잡으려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저는 제가 제가 보통 오는데 일로.
그래? 아, 그래?
얘네 뭐야?
C, 씨엠 줄까, 에이케이 줄까?
저요? 얘네 그냥 얘네 갔네.
그냥 달렸어?
예.
아, 뚝배기 또 없네. 이씨.
여기 뚝배기 있어요. 일 층에.
이 층 한번 보고. 어, 없다, 씨. 암호 오백 있어?
예, 다 채웠어요.
음,
여기 뚝배기 있다. 안 내려가셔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위에 없어요. 뭐. 스나.
스나 줘봐. 탄약 뺏겼거든.
어. 저렇게 막 삼백 명, 사백 명이 잘리는데 이 인원이 난 유지가 된다는 게 신기하네.
뭐가? 아,
저 맨날 말로만 잡고 씨.
저기 앞에 하나 오거든? 스나 쌀래?
들어가라고 확인했으니까 요 여기 들어가죠. 여기 들어갔다가 다시. 얘 둘이에요.
오케이.
앞방 둘 들어갔어요. 잡죠 이제?
어, 저거 없다.
그 앞쪽에 하나 있다. 쟤 딸피.
죽었다, 얘.
나 얘 먼저 잡.
오른쪽 하나.
다운.
다운.
야!
뭐야?
나 대구박 어디 가냐고, 자꾸. 아, 신경질 나게. 어, 맨날 대구박 없어져.
아, 이 뭐야? 총알도 없어. 어, 여기.
야, 얘, 얘, 얘도야.
이거 형 머리. 이거 형 머리.
아, 형, 뭐, 먹었어.
오케이, 확인. 아, 총알 없네.
야.
형, 여기 암호 오백.
<coughs> 여기, 여기.
이렇게 확인.
에이케이 줘봐. <coughs> 삼십 발 아니지?
삼십 발이에요.
어. 어씨, 키트 없다. 됐다.
키트? 여기. 여기 두 개 다 먹어요. 아이, 그지놈들이네.
응, 글지였어. 쟤 잡은, 어.
두 개 다 먹은 거예요? 아이씨, 나도 이제 하나인데. 내가 안 맞아서 다행이었네. 이거 없는데.
여기는 다 털렸을 텐데.
그쵸. 지금 아마 빌라 쪽일 거예요.
저쪽 밑으로 갈까?
아파트 없어요.
아파트 질러? 나 스나도 없는데?
여기 뒤로 말고 탭하면 고탭 안 세요.
응?
뒤로 갈 때 말고 탭하면 안 세요.
이렇게?
예. 여기 앉아보세요.
아파트 없다.
앉아보세요. 형 일어나 보세요.
어, 일어나고 있어. 올라갈 수 있어, 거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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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아, 한번 해본 거야?
예. 안 올라가자, 그리고.
아파트 갈 거 아니지?
예, 아니에요. 지금 아파트 가면 불리해. 형님이 지금 스나도 없고 키트도 없어가지고.
어.
아파트 있네, 씨부라. 어? 여기도 있다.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 아파트 쐈는데 누가? 아, 밑에 있네. 밑에, 밑에. 여기 밑에. 아, 폭탄이 없네. 아이씨. 형 빼죠. <clears throat>
저 학교에도 싸운다?
아니, 그 앞에 밑에 있어요, 형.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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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어이, 에이.
나무 못 피하고 있어요. 나무 못 피할 거거든요?
야, 너 뚝배기, 너 뚝배기. 또 하나 또 온다.
아, 빼요, 빼, 빼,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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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둘, 둘, 둘.
형, 제발 빼야 돼.
아,
빼봐. 아, 씨발, 미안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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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걔네 폭 맞아서 아무 좀 빠졌거든?
걔네 윷놀이 캐릭터 있었죠? 곰돌이.
아니, 없었어. 유, 윷놀이 아니야. 다른 애들이야. 윷놀이 혼잔가 보다.
아, 여, 윷놀이는 저쪽에 있어요. 여기. 나 아무 없는데. 아씨.
애들 학교에 한 팀 있었거든? 그러니까 삼 번이나 그쪽 한번 가봐. 아까, 아까, 아까 학교에서 애들 싸웠었거든? 우리 싸우기 전에?
학교요?
음.
뭐야, 이거. 아, 털렸, 털렸어요.
안 털렸지. 그래도 암호는 있을 것 같은데? 스나 싸운다, 애들.
아, 그래요?
음. 멀리 있는 소리까지 이거 들리잖아, 죽으면. 뭔 까꿍을 하냐?
얘 이거 캐릭터 깍꿍이야.
오늘 몇 시까지 할 거니?
모르겠어요. 왜요?
나 늦게까지 하려고.
아, 이거 잠수전 해도 되거든요, 지금 저?
아, 걔 키, 키트 많았었어? <laughs> 그래도 그나마 마지막 놈이 부자였네?
지금 열네 개 있어요.
어우, 괜찮네. 싸운다. 어, 아니구나.
저거 쏘네.
저거 쏜 거구나. 보급 쏜 거네. 내가 지금 학교 쪽 보고 있어. 스나 소리 들린다.
스나 있는데?
표표하는 그 스나, 저, 저, 어, 어, 저기, 아파트 일 층. 저, 윷놀이, 윷놀이. 저거 싸, 쏘면 죽겠다, 저거.
야, 뚝배기 벗겼다.
야, 근데 걔는, 걔는 혼자였던 애인데 걔 잡지 말지.
아니, 걔 곰돌이랑 같이 있는 애예요.
아, 그래?
네.
그럼 아파트에 곰, 야, 야, 건너온다, 건너온다. 뒤에! 건너왔어, 건너왔어.
쟤예요, 쟤.
음. 쟤 죽었어. <laughs> 쓰다 맞고 죽었어, 건너왔어.
멍청한 새끼. 저 멍청한 새끼.
이 대 일 대 일이네?
아니, 저기 있잖아. 아까 나 때리네. 형 죽이네.
어, 걔네, 걔네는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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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매점에 둘이 있고. 그러니까 쟤네 둘하고 너하고 한 명이야.
아, 하나 더 있구나.
어, 한, 한 명이 또 있어.
아, 저 먹고 싶다. 얘 분명히 키트 있을 텐데.
음, 지금 싸우는데? 어, 둘이 싸운다, 싸운다. 어, 싸운다. 밑에서 폭 간다, 밑에서. 그거 먹고 와. 타고 올라가라.
아이, 그지 같은 새끼.
타고 가! 애들 싸워!
왜 미끄러지냐?
이제 이 대 일인데?
어, 죽었어요?
어. 방, 방금 내 싸운다 그랬잖아. 내 위에 보고 있을게.
이거 분명히 다 털었을 거예요.
아, 아니야. 안 털었어.
얘 털었어, 털었어.
아, 털었다고?
움직였어, 움직였어. 나 여기만 잘 붙어 있으면 키전하면 이기거든요, 지금?
쟤네들도 키 좀 있지 않을까?
네, 스물세 개예요, 나.
응.
이거 샵전하면 져.
스나 알은 맞냐?
네, 많아요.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데?
유에이알도 있어요, 지금.
음.
이걸 할 수, 하려면 저기, 저기 가야 되는데. 저기, 네.
정자? 뒤에 볼게. 없어, 없어.
저기 있다.
저 파존에 있다.
이게 보이나?
점프 뛰면서 보이지 않았을까? 글쎄. 잠깐만 통화 좀.
네.
여보세요? 어, 어, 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 갔다 오면 되지. 응, 응, 응. 어, 그래요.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지. 어, 어.
아이, 나.
왜? 또 걸렸어?
아니야? 지금 이쪽으로 숨을 거야, 아마. 한번 쏠까?
십팔 초 남았다. 안 맞았지?
지금. 물 빠질 때쯤이면
응.
이거 빨리 이동하거든요? 아씨, 근데 그게 안 맞냐? 아씨.
안 맞았어?
에. 이게 안에 아마 저쪽에 있을 거예요, 계속. 난 이쪽을 통해서. 근데 솔직히 한 사십 개 정도만 있으면은,
그냥 밑에서 놀아도 되는데.
예, 물에서 놀아도 되는데, 얘네가 지금 날 안 볼, 안 본다는 그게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아파트로 가려고?
우선 한번 다시 털어보게.
그 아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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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거는 그, 그 보급 앞에 갑, 어.
가방이요? 가방 턴 거예요? 가방을 턴 거예요, 나.
아, 보급엔 뭐 없을까?
어, 스나 총알, 어휴.
있으면 대박인데. <laughs> 스나충아 있어?
예, 여섯 발. 지금 아마 껑충껑충 뛰고 있을 거예요, 지금. 얘네는 나 안 보이지. 여기. 여기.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애들이 보여?
예.
아, 저기 보이네. 꽁충꽁충 뛰어다니네. 맞았다.
킷, 킷 바로 먹는데?
어디일까? 우선 제가 맞으면 안 돼요.
응,
이거의 포인트는 내가 맞으면 안 돼.
맞았다.
어디야, 씨발. <laughs> 야, 키쳐! 막 이러고 있다, 지금.
둘 다 같이 있냐? 다운. 쟤도 다운이겠다.
잘 가고. 잘 가염.
킷 먹었어. 다운. 샤샷.
잘 가염. 야, 유튜브 각.